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전체 조립 속 수학의 첫 번째 영상으로 유전체 조립에 사용되는 수학의 간략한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디엔에이 sequencing 과정에서 수학이 사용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기존의 생명체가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의 길이가 너무 길기 때문에 그 디엔에이를 작은 절편으로 나누어 해독하게 되고, 이 작게 잘려 해독된 디엔에이의 정보를 다시 합쳐서 큰 원래의 디엔에이로 만들 때 수학이 사용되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이라면 이 작은 절편들의 서열을 이어 원래의 서열을 만들 때 어떤 방법을 사용하실 것 같나요? 가장 생각하기 쉬운 방법은 겹치는 부분을 찾아 잇는 것입니다. 각각의 절편들에서 겹치는 부분을 찾고 찾아가면서 그것을 서로 연결하여 원래의 디엔에이 서열을 찾아내는 것이죠. 하지만 이때 이것을 그래프로 나타내보자면은 각각의 절편을 노드로 만들 수 있고, 그 노드를 서로 겹치는 서열이 있는 것끼리 엣지로 연결하여 그래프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때 서열을 정하는 방법은 각각의 노드를 한 번씩 지나면서 모두 지나는 해밀턴 경로를 찾는 것과 같은 문제가 되고, 해밀턴 경로를 이용하여 사용한다는 것은 해밀턴 경로를 찾고 또 그 방법을 찾아야 되는 것, 그 순서를 찾아야 되는 것인데, 그것에 대한 완벽한 알고리즘이 아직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해밀턴 경로를 사용해야 되는 이 오버랩 그래프를 사용하는 방법은 유전자를 해독하는데 굉장히 복잡하고 또 큰 디엔에이 유전자를 해독할 때는 매우 복잡하여 거의 사용하지 못하는 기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과학자들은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는데요. 그 방법은 바로 디브로인 그래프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아까는 각각의 이제 서열들의 절편이 이제 노드가 됐다면은 이 디브로인 그래프는 그 서열이 아니라 그 서열에서 겹치는 부분을 이제 그래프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좀 더 자세히 보자면은 티에이에이라는 이 절편 자체가 아까는 이제 노드가 되었다면은 이 티에이에이라서 티에이를 잘라서 하나의 노드로, 그리고 에이에이를 잘라서 하나의 노드로 만듦으로써 이 티에이와 에이에이라는 노드를 지나는 엣지에서 티에이에이라는 서열을 가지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연결된 서열들에서 이제 겹치는 부분을 합쳐주고, 이렇게 또 똑같은 게 반복되는 부분에서는 이제 고리를 만들어줌으로써 다음과 같이 변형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은 왜 아까는 이제 이 절편 자체 노드 사용했으면서 이제 이제는 그 엣지의 그 절편의 내용을 넣음으로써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오일러의 쾨니히스베르크 다리 건너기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알 수 있습니다. 오일러는 이 쾨니히스베르크 다리 건너기 문제를 해결하면서 오일러 경로와 오일러 회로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오일러 경로란 그래프가 가지는 모든 엣지를 정확하게 한 번씩만 지나는 경로이고, 오일러 회로란 그래프가 가지는 모든 엣지를 정확하게 한 번씩만 지나지만 시작점과 도착점이 같은 경로를 뜻합니다.
오일러는 이 오일러 경로와 오일러 회로가 어떻게 하면 존재할 수 있는지 그 조건 또한 알아내었는데요. 그래프에 방향이 없는 무향 그래프의 경우에는 홀수 차수의 노드가 영 개 또는 두 개이면 되고 오일러 회로는 모든 노드가 짝수 차수를 가져야 합니다. 유향 그래프의 경우, 즉 방향이 있는 그래프의 경우에는 그 노드에 들어가는 진입 차수와 그 노드에서 나가는 진출 차수를 따로 알아야겠죠. 이때 진입 차수와 진출 차수를 뺐을 때 일, 그리고 진출 차수와 진입 차수를 뺐을 때 일인 노드가 각각 최대 한 개씩 있을 수 있고 나머지 노드는 모두 진입 차수와 진출 차수가 같을 때는 오일러 경로, 그리고 모든 노드의 진입 차수와 진출 차수가 같다면 오일러 회로가 됩니다. 예를 간단히 보자면은 이 별 모양의 그래프의 경우에는 모든 노드의 차수가 짝수인 것을 알 수 있죠. 따라서 이 그래프는 오일러 경로이자 오일러 회로인 그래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오른쪽 그래프를 보자면은 나머지는 다 짝수지만 이 두 개의 노드가 홀수, 차수가 홀수인 걸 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 그래프의 경우에는 오일러 경로는 맞지만 오일러 회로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아까 쾨니히스베르크 다리를 한번 볼까요? 이 일곱 개의 다리와 네 개의 지역을 각각의 네 개의 지역을 노드로 만들고 일곱 개의 다리를 엣지로 만듦으로써 그래프로 표현할 수 있고, 이 그래프에서 각각 노드의 차수를 보자면은 이 네 개의 노드 모두 차수를 홀수로 가짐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경우는 오일러 경로도 아니고 오일러 회로도 아님으로써 이 다리를 한 번씩 지나 모두 지나는 경로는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오일러 경로 또는 오일러 회로를 구성하는 알고리즘이 나와 있고, 이런 알고리즘을 토대로 오일러 경로, 오일러 회로가 존재할 때 그 순서 또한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디브로인 그래프와 오일러 경로, 오일러 회로를 합쳐서 유전체 조립에 사용해 봐야겠죠. 각각의 서열에서 겹치는 부분을 노드로 만들어서 이 엣지에서 그 서열을 표현할 수 있게끔 해서 디브로인 그래프를 완성합니다. 그 다음에 이 엣지를 한 번씩 지나는 경로인 오일러 경로 혹은 오일러 회로가 존재함을 그 조건을 통해서 알아내고, 그 조건이 존재한다면은 여러 알고리즘을 사용하여서 그 엣지에 지나는 순서를 알아내고, 그 순서를 안다면은 그 각 엣지에서 뜻하는 서열들을 합칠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원래의 유전자를 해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방법의 경우에는 해밀턴 경로처럼 뭐 그 알고리즘이 명확하지 않거나 아직 미해결 난제가 아니라 해결되어 있고 알고리즘도 명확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길고 많은 양의 서열을 정확하게 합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일러 경로, 오일러 회로 모두 사용하지만 디엔에이 해독 과정에서 뭐 잘못된 서열이 들어간다던가 혹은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변수에 맞춰서 오일러 경로, 오일러 회로를 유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일러 경로와 오일러 회로 등의 다양한 수학이 어떻게 이제 디엔에이 sequencing에서 사용되었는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오늘은 간략한 흐름을 알아본 것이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오일러 경로와 오일러 회로의 더 자세한 수학적 내용과 함께 유전체 조립에 관한 수학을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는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